4월 2일 매매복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4.97% 계좌 마이너스 손실 봤습니다. 어제보다는 손실이 좀 많이 적어졌고 어제보다 매매도 적었고 오늘은 또 나름 수익 나는 타점도 여러 종목 잘 잡은 그런 자리가 있었습니다. 자, 한 종목씩 종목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순서는 좀 바뀌었는데 첫 번째 보실 종목은 흥구석유입니다. 자, 이쪽에서 저점을 잘 만들고 상승하는 자리에서 매수를 했다가 곧바로 빠져나왔습니다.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여기서 매수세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것을 보고 매수를 해서 여기서 괜찮은 수익이 났습니다. 자, 흥구석유. 자, 유라테크에서는 손실이 좀 큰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쪽 구간에서 어느 정도 잘 그 자리를 만들었다 생각을 하고 여기서 보시면 뭐 떨어졌다가 수익 구간도 있었지만 다시 매도, 다시 매수했다가 다시 손실, 이렇게 두 번의 그 작은 손실 때문에 손실 폭이 좀 컸습니다. 손실 금액이. 다음은 소니드라는 종목입니다. 자, 이쪽에서 강하게 거래량과 함께 매수세가 들어왔다가 재반등할 때 샀는데 영 그 움직임이 약해서 곧바로 빠져나왔습니다. 오킨스 전자입니다. 자, 이 종목도 여기서 저점 만들고 상승, 저점 만들고 다시 상승. 두 번째 이런 자리에서 노렸으면 좋았을 텐데 너무 높은 구간이라 매수의 움직임이 여의치 않아서 곧바로 매도했습니다. 다음은 SDN입니다. 자, SDN 굉장히 긴 그 하락을 하다가 상승하고 눌림 주고 상승을 하는 자리에서 매수를 했다가 아무래도 그 단기 고점으로 보여서 곧바로 빠져나왔습니다. 역시 손실입니다.
HLB 테라퓨틱스라는 종목입니다. 이름이 좀 굉장히 어렵습니다. 이 종목도 여기서 저점을 만들고 상승, 그리고 나서 다시 눌림목 만들고 상승 해서 매수를 했는데 움직임이 여의치 않고 매수세가 약해서 곧바로 빠져나왔습니다. 다음은 뉴파워 프라즈마라는 종목입니다. 자, 이 종목도 갑자기 이렇게 상승세가 나왔고 여기서 갑자기 또 반등세가 나오는 듯 했으나 이렇게 한 번에 가지 않고 여러 번 지금 저점을 만들고 있는 그런 모양입니다. 뭔가 끼는 부리고는 있는데 타이밍 잡기가 굉장히 힘들어 보입니다. 지금 현재 다시 또 매수세가 들어오는 것처럼 보이기는 하는데 다시 또 눌리고 있습니다. 이번에는 금양 그린파워입니다. 자, 이쪽 구간에서 굉장히 좋은 타점에 매수를 했습니다. 그리고 나서 곧바로 매도를 했는데 이후에 굉장히 큰 상승 구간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나서 긴 하락 구간이 나오다가 다시 재반등하는 그런 순간이 보여서 여기서 또 짧게 틱틱이 했습니다. 이번에는 대명에너지입니다. 대명에너지 VI 정지가 풀리고 나서 굉장히 급등락할 때 잠깐 들어가서 수익을 냈습니다. 그리고 나서 또 한번 고가권이지만 저점을 만들었다 생각해서 매수를 했는데 여기서도 작은 수익은 놔줬습니다. 워낙 높은 고점 그리고 쌍봉 이런 모습이 되다 보니까 지금 현재 주가는 다시 밀리고 있습니다.
자, 한싹이라는 종목입니다. 자, 굉장히 긴 그 하락을 하다가 이렇게 강한 그 반등을 주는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. 여기서 저점 잡아서 약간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. 뭐 지금 들고 있었으면 굉장히 손실 구간에 접어드는 그런 형태입니다. 자, 이번에는 모니터랩입니다. 모니터랩. 자, 여러 번 매수를 했고 여기 그 저점 만들고 살짝 올랐다가 계속 하락하다가 갑자기 두 번째 튀어오르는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해서 여기서 괜찮은 수익이 났는데 뒤에 이렇게 또 약간씩 손실을 보면서 큰 수익은 내지 못했습니다. 다음은 현대힘스입니다. 자, 이렇게 직전 고점을 돌파할 때 초입에 샀으면 굉장히 좋았을 텐데 그때 보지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고점에 사서 여기서도 위험해서 손절하고 빠져나왔습니다. 자, 말씀드리는 순간에 지금 흥구석유가 잘 또 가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마이너스 수익을 냈지만 어제에 비해서는 조금 나아진 모습입니다. 자, 어떤 자리가 매수해서 수익을 나는지 분명히 자리는 있습니다. 계속해서 연구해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매매복기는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성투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